자, 그러면 이 마음의 작용이 정기신혈, 기혈, 정기신혈의 활동의 총 결론적인 활동이 마음의 작용이고, 마음이라는 것은 정기신혈의 작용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이 정기신, 이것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야 마음의 활동을 알 수가 있고, 또 마음의 활동에 작용하는 번뇌라는 것이 무엇이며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다, 이 말씀인데, 자, 이 정이라는 것은 보통 뭐 정력이 강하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하죠. 이것은 이제 성적인 욕구로 주로 많이 발동도 되고, 어떤 물질적인, 그냥 물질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물질의 어떤 가장 엑기스, 에센스, 그래서 영어로는 에센스라고 번역을 하는데, 네, 물질의 가장 어떤 응축된 어떤 씨앗과 같은 것이다. 뭐 정자, 뭐 난자 이런 말을 쓰죠. 이런 것이고, 이 기라는 것은 포스라는 말도 있고, 요즘엔 에너지파, 뭐 에너지, 물질보다는 좀 뭔가 한 차원 더 무형화된 형태의 활동으로 볼 수가 있죠. 살기를 품고 있다, 활기가 넘친다, 활력이 있다, 기운이 솟는구나, 이제 이런 형태고, 이 신은 스피릿, 정신, 이거는 이제 스피릿은 또 정신으로도 번역하고, 생각 같은 작용, 사유하는 것, 우리가 머리로 생각을 하는 거 아니에요. 생각을 하면 뭔가 머리에서 이렇게 에너지가 모이고 막 많이 소모되는 거 아닙니까? 본능적인 활동, 물질적인 활동을 하면 이 정이 소모가 되고 정의 어떤 작용이 있는 겁니다. 이게 이 기라는 것은 느낌, 우리가 느낌으로 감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감정하고 관련이 깊은 것이고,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생각, 감정, 물질, 뭐 이렇게 연결을 시킬 수가 있는 것인데, 근데 마음의 작용이라는 것이 물질과 연계된 마음의 작용이 있고, 이제 물질을 떠나서 순수 감정, 느낌의 작용이 있고, 생각하고 사유하는 또 이런 작용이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마음이 생각을 많이 하면 신을 많이 쓰는 거예요. 신의 활동인 것이고, 물질적인 것과 물질적인 어떤 활동을 하면 이 정의 활동이 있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불가에서 말하는 이 번뇌의 요소를 말씀해 드리면, 불가에서는 탐진치 삼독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탐진치 삼독. 불가에서는 세 가지의 독이 있다. 마음을 파괴하는 독소가 있다 이거죠. 그것은 탐욕과 썩냄과 어리석음이다. 그래서 탐진치 삼독이다. 또는 탐음진치 사종마다, 네 개의 뿌리가 되는 가장 근원적인 마다 이거죠. 그 사람의 생명과 마음을 파괴하는 것을 목적으로 활동하는 어떤 신적인 존재를 이제 마라고 하는데, 탐음진치 사종마다, 탐진치 삼독이다, 이런 말이 있고, 그 다음에 도가에서는 바로 이거는 이제 삼독, 그 다음에 도가에서는 삼시충이라는 걸 얘기를 해요. 삼시충, 삼시라고도 하고 삼시구충이다 이렇게도 얘기하고, 세 마리씩 벌레가 상단전에 세 마리, 뭐 중단전에 세 마리, 하단전에 세 마리, 뭐 이렇게 그 정을 갉아먹는 벌레, 그러니까 이 기를 갉아먹는 벌레, 신을 갉아먹는 벌레, 이렇게 해가지고 벌레충을 쓰거든요. 삼시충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불교의 삼독은 삼독이고 도교의 삼시충은 삼시충이고 이거 별도로 생각했지만 이것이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고, 탐욕은 이 정과 많이 관련이 돼 있고, 지금 자, 진은 감정이죠. 감정 중에 대표적인 썩냄, 썩냄의 감정 하나를 얘기를 했는데, 뭐 두려움이라든지 슬픔이라든지 이렇게 더 집어넣어야 체계화가 되겠죠. 이것은 이제 감정이고, 어리석음, 지혜롭지 못한 이치적인 법에 따른 사고를 할 수가 없는 나라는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그런 어리석음은 이 신을 어둡게 하는 그런 요소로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도가의 삼시충은 원래부터 상, 중, 하단전에 근거해서 나온 얘기죠, 이거는. 그래서 상단전에 신을 파괴하고 신을 소모시키고 갉아먹는 이제 그러한 존재가 있다. 그러한 영적인 존재가 있다. 그리고 기를 파괴하고 부서뜨리고 소모시키는, 뺏어가는 그러한 벌레가 있다. 충동질을 해서 정을 파괴하고 쏟아내게 하고 더럽히고 소모시키는 그러한 벌레가 있다.
이것이 바로 번뇌다 이거죠. 지금 이제 도교 쪽에서는 기적이라든지 영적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설명을 한 것이고, 불교에서는 순수 의식의 어떤 형태로서 설명을 한 것이죠. 이게 별개가 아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도가에서 한 얘기나 불가에서 한 얘기나 이것이 별개가 아니다. 연결을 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마음을 다스릴 때, 마음 공부를 할 때 컨트롤 해야 되는, 아니면 그것을 극복을 해야 되는, 넘어서야 되는 것들, 뭐 그런 걸 얘기를 할 때 먼저 색성향미촉법, 이제 불가에서는 색성향미촉법, 뭐 육식, 육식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또 유교 쪽에서는 희노애구 애오욕 칠정, 희노애구 애오욕, 기쁨, 썩냄, 슬픔, 두려움, 뭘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뭐 또 욕구, 욕심 해가지고 7개의 감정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7개의 감정을 윤리적인 마음인, 도덕의 마음인 사단과 하나로 볼 것이냐, 이 사단을 칠정에 포함시켜서 볼 것이냐, 이걸 별개로 볼 것이냐, 뭐 이것 가지고 퇴계 율곡 선생의 두 파로 이렇게 나뉘는 걸로 해가지고 말이 많죠. 예, 그것은 다음 기회에 뭐 또 한번 얘기 나눠보고, 칠정, 칠정 유욕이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욕, 오욕락, 5개의 욕심의 쾌락, 뭐 이렇게 식욕, 색욕, 수면욕, 재물욕, 권세욕. 우리가 세속적이다, 세상에서 뭔가 세속적인 기쁨이다 했을 때, 세속적인 욕심이라고 했을 때 뭐 나올 수 있는 것들이죠. 식욕, 색욕, 수면욕, 재물욕, 권세욕, 권력과 세력, 명예 이런 거죠. 자, 도교 쪽에서 주로 이걸 얘기를 했고, 108번뇌 이런 거 들어보셨죠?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정기신, 정과 기와 신, 이 세 가지를 파괴하는 요소들, 이렇게 정리를 하면 아까 복잡하게 여러 가지 나왔던 얘기들이 좀 종합이 되면서 체계화되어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체계를 잡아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 하단전의 정이라는 것은 이 물질적인 것이기 때문에 색성향미 촉, 이라고 하는 이 다섯 가지의 물질적 감각, 물질을 인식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시각으로 보는 것, 소리로 듣는 것, 냄새 맡는 것, 맛을 보는 것, 그 다음에 직접 접촉하는 것, 이렇게 해서 이 다섯 가지의 부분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기는 하나의 느낌이고 에너지고, 이것은 사람 마음 세계에서는 감정, 느낌, 필링, 감정과 연관이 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이거를 이제 희노애구 애오욕이 이제 관련이 되는데, 희노애구 애오욕도 그걸 조금 더 체계화시켜서 정리하면 노희비공 욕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썩냄과 기쁨과 슬픔과 두려움 그리고 욕심. 희노애구에서 애오를 빼고 욕을 넣은 거죠. 애오가 굳이 필요 없기 때문에 욕에 다 포함된다고 보고, 자, 노희비공욕 이란 요소들이 기운과 관련되어 있다. 이건 감정. 자, 그리고 이 신과 관련된 것은 하나의 관념적인 것과 관련되고, 이것은 이 나라는 생각, 에고, 그러니까 나라는 생각을 바탕으로 이 생각이 발전하는데, 이 관념이라서 이것은 전유 설명하다, 이렇게 이제 붙였는데, 지금 이 부분을 체계적으로 다룬 거는 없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이제 추가를 한 것인데, 물론 이것도 제가 독서를 하는 속에서 이제 정립을 한 것이죠. 자, 전유 설명화. 자, 이거는 모든 걸 내 뜻대로 움직이고 싶은 어떤 권력욕 같은 거죠. 권력. 휘두르고 싶은 욕구, 영향을 미치고 싶은 욕구, 그 다음에 소유욕, 재물욕, 많이 소유하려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썰을 풀고 싶은 욕구, 내가 이론을 정립하고 내 이론대로 그걸 관철시키고 딴 사람들 그걸 받아들이게 하고, 설교를 하고 싶은 욕구라는 게 있어요, 사람들은. 그리고 이 명예를 얻고 싶은, 욕구. 이게 앞에 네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아상, 나라는 생각, 이렇게 해서 전유설명아, 이렇게 다섯 가지는 신과 관련이 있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번뇌의 체계적인 모습, 그거를 이제 잡으려고 하는 것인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 3과 5, 3, 3, 5의 구조다, 이런 걸 이제 보셔야 되는데, 우리가 삼국유사에서 우리 단군 성조님의 이야기가 펼쳐질 때 풍백우사 운사와 오가가 조직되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305가제도 3과 5, 네, 삼신오제의 원리가 있고, 그래서 3을 바탕으로 하면서 그것이 다시 5의 원리가 또 가미되는 이런 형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마음은 세 가지 삼중구조로 되어 있고, 이 삼중구조의 한 군데 다섯 개씩의 어떤 요소들이, 번뇌를 일으키게 하는 요소들이 생긴다. 그래서 3단 15종이다. 3단인데 15개의 종자가 있다. 또는 15독, 15개의 독이 있다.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이거 뭐 독이 아닐 수도 있지만, 일단은 번뇌라는 입장에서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번뇌로 작용하는 입장에서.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리를 하면은 사람의 마음을 가로막고 파괴하고 어둠으로 빠뜨리고 하는 그러한 번뇌 요소들이 체계화돼서 정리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상중하 각각의 다섯 가지씩이 배치됐는데 이것은 또 어떤 체계로 되어 있냐, 그걸 간략하게 살펴보면 색성, 향, 미, 촉. 자, 색, 성, 향, 미, 촉, 이렇게 다섯 방에 이제 배치를 하는 것인데, 색깔, 소리, 냄새, 맛, 그리고 접촉. 그러니까 다섯 번째 있는 것은 이 네 가지를 다 포괄하는 어떤 중심적인 거예요, 이게. 다 일종의 접촉이죠. 보는 것이든 듣는 것이든 냄새든 맛이든 일종의 접촉이죠. 그래서 이것은 전체를 포괄하는 어떤 의미에서의 어떤 또 중심적인 것이기 때문에 끝에 배치했고 중심에 들어간다. 그리고 뭐 동서남북 방위하고도 뭐 관련이 있는데 그거는 뭐 차차 여유가 되시면 연구를 해보시고, 자, 그 다음에 감정은 노희비공욕, 노희비공욕이다.
자, 썩냄, 기쁨, 슬픔, 두려움. 이거 너무 지나치거나 부족하면 다 문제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번뇌에 의해서 일어난 감정이 있고, 도덕적인 마음, 깨어있는 의식에서 나오는 감정도 있고, 감정은 또 구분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동서남북으로 볼 때는 이기는 동남, 그러니까 썩냄과 기쁨은 뭔가 발산하는 거고 이렇게 뭔가 양적인 거죠. 그 다음에 슬픔과 두려움은 그냥 응축되는 것이고 약간 음적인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분류가 되는 것인데, 이 색성과 향미도 이렇게 어느 정도 분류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욕구, 어떤 욕심, 감정과 관련한 어떤 정욕을 얘기를 하는 것인데, 감정에 대한 욕심, 그리고 어떤 내가 뭔가를 가지려고 하고 뭔가 자꾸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들썩들썩하는 그런 욕구. 자, 욕심, 그 노희, 비공, 욕. 그 욕은 이 전체를 포괄하면서 그 밑바탕이 되는 이제 그러한 부분이 되는 것이고, 여기 전유 설명아, 아상, 아상을 바탕으로 해서 이 네 가지가 활동을 하는 것이죠. 권력에 대한 욕구, 소유욕, 재물욕, 이론에 대한 욕구, 내 이론을 관철시키고 싶은 욕구, 그것을 남에게 막 이렇게 주입하고 싶은 욕구, 뭐 가스라이팅이라는 것도 있는데 하여튼. 그 다음에 명예, 내가 남보다 돋보이는 고자 하는 명예에 대한 것. 자, 지금 여기 이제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요걸 체계화해서 얘기하는 것은 저는 뭐 거의 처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부분은 주로 유교에서 다뤘고, 이 부분은 불교에서 주로 다뤘고, 요 부분을 지금 제가 추가해서 넣음으로써 이 체계를 딱 맞춰 놓은 것이죠. 이렇게 일단 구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자기 마음을 관찰하고 이제 수행을 해보시면 실제 자기 몸에서 이 정을 파괴하는, 하려고 하는 어떤 세력, 그 다음에 기를 파괴하려고 하는 세력, 불필요한 감정을 일으켜서, 쉽게 얘기해서 슬픔의 감정이 너무 지나치게 계속 증폭되게 만들므로써 기운을 파괴시키는 거예요. 기운을 다운시키고 기운을 소모시키는 거죠. 내가 감정을 느낀다는 것은 기운을 쓰고 있다는 걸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뭘 보고 싶고 듣고 싶고 접촉하고 싶고, 이거 자체가 이 정을 건드리는 거예요. 정을 충동질해서. 그럼 내가 뭐 보는 만큼 듣는 만큼 접촉하는 만큼 정이 소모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정이 파괴되고 있죠. 그러면 마음의 근원적인 에너지가 줄어들고 어두워지고, 그리고 퇴폐적인 그런 경향성, 하나의 어떤 중독이라든지 습관 같은 거죠. 그런 것이 이 마음을 지배하게 하는 것이죠. 지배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거, 남을 위하거나 순수한 것이 아닌 그냥 권력을 쥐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남에게 영향을 미쳐보고 싶은 것이죠. 두목이 돼보고 싶은 거예요. 높은 지위에 올라가 보고 싶은 거고. 그리고 뭐 하나라도 내가 더 갖고 있어야 더 기분이 좋고, 꼭 어디 쓸 데가 있어서가 아니고 필요해서가 아니고 자꾸 뭐 하나라도 더 갖다 모으는, 이게 심한 사람은 집에다가 뭐 쓰레기만 거 모아놓는 사람도 있는데, 자, 이것이 정신을, 신을 어둡게 한다, 신을 소모시킨다 이거죠. 육체를 근본으로 한 나라는 관념, 이것을 중심으로 이런 자기 신을 어떤 면에서는 파괴하는 이런 활동들을 하게 된다. 그럼으로써 정기신이 파괴가 되는 것이고 소모되는 것이고, 그럼으로써 자기 마음의 완성, 그리고 생명의 영원성, 이런 것을 추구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어둠에 빠지도록 만드는 것들이 바로 이러한 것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예로부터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백전불태다, 뭐 100번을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뭐 100번 싸워도 다 이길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마음의 자유, 그러니까 마음의 자유가 진정한 자유죠. 그런 진정한 활력, 이것을 얻기 위해서는 그것을 가로막는 요소들에 대해서 좀 제대로 파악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며 어떻게 작용하는 것이며 무엇을 무너뜨리는 것인지, 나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데, 그것을 위해서 먼저 지금 주제는 마음을 깨끗하게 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더러운 요소라는 게 뭐냐? 계속 더럽게 만드는, 깨끗해질 수 없도록 자꾸 지저분하도록 만드는 그 세력이 뭐냐 이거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종합적인 체계를 큰 틀을 잡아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